곤스 마이닝. Coin is the future. 안녕하세요, 곤이광산의 광부 곤입니다. 네, 영상으로 되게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제가 요즘에 활동을 안 하니까 뭐 곤이광산 망했냐 이런 소리도 있고, 구독자분들께서도 가끔 연락을 주셔가지고 생존해 있냐 이렇게 문의해 주시고 채굴 문의들도 있다 보니까 신규 진입자들 분을 위해서 영상을 찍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앞으로는 영상을 좀 더 올릴까 생각 중이고요. 그리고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걸로 최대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 신규 진입자들이 많다 보니까 채굴기를 뭐 하신다고 할 때 생산량이 변화되는 걸 어떻게 확인이 가능하냐 이런 질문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에프투풀이라는 사이트를 제가 소개하려고 하거든요. 기존 채굴자분들께서는 음, 이 영상은 솔직히 스킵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에프투풀 들어가시면은 요게 에프투풀이거든요. 네이버에서 검색하신 다음에 들어가 주시면 되시고요. 이 사이트 들어오신 다음에 아래로 내리시다 보면은 비티씨, 뭐 엘티씨 이렇게 코인 종류가 여러 가지 나와 있습니다. 에프투풀에서 이제 채굴을 지원하는 코인들이고요. 자, 예를 들어 가지고 비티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몇 개가 생산되고 한 달 수입이 얼마나 될지 어떻게 측정을 하느냐. 이 에프투풀에서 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정확하거든요. 예전에 마이너스테이트라든가 왓투마인이라든가 다른 사이트들을 통해 가지고 했을 때는 오차가 생각보다 있는 점을 제가 발견해서 실제적으로 풀에서 했을 때 좀 더 정확하게 나오는 그런 거를 제가 어, 알게 돼서 이렇게 공유해 드리는 거고요. 비티씨 들어왔죠? 비티씨에서 우측 중단에 보시면 calculator 계산기라고 있습니다. 요걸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비티씨에 이렇게 terahash 해가지고 해시 레이트를 넣는 칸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백 테라짜리 모델을 돌린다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백 테라라고 하면은 여기다 숫자 이백 넣으시면 되죠. 그럼 revenue 해서 이제 하루 수익이 나오는데 십일 점 삼이 달러 정도가 되죠. 비트코인 그 개수로는 영 점 영영영일일칠팔 개가 나오고요. 자, 여기서 이 해시 레이트 값만 삼십 배를 해주면 한 달치가 나오겠죠. 이게 데이니까요. 하루에요. 하루에 십일 점 삼이 달러 매출이 나온다고 하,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육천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삼십 배니까요. 그러면 삼백삼십구 점 육육 불. 지금 환율이 굉장히 높죠. 거의 테더로 따지면 거의 한 천오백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지금 십이월 이십칠일 날 보면은요. 삼삼구 곱하기 천오백 원.
하면은 한 달에 지금 오십만 팔천오백 원 정도가 나오고 있네요. 비트코인 이십 테라짜리 같은 경우는요. 비트코인 시세가 올라가게 되면은 더 수익이 증가되겠죠, 당연히. 그리고 지금 이게 일억 사천만 원 정도 기준일 겁니다. 지금 영상 찍을 때가 그 정도 시세라 코인이 내려간다고 하면은 이제 당연히 수익도 줄어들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신규 분들은 잘 모를 수가 있는 게, 채굴기라는 게 그 실시간으로 생산되는 양은 똑같은데 그거를 참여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채굴기 수량이 많아질수록 나눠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채굴 수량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 점을 분명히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이 채굴 수익 개수 있잖아요. 요 개수가, 비트코인 나오는 개수가 계속 일정하게 유지가 되진 않습니다. 점점점 시간이 갈수록 참여자가 많아질 거기 때문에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가격이 올라간다는 가정하에는 요 채굴 수량이 줄어들 수 있다라는 점, 그런 점 분명히 해주세요. 인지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라이트코인 있죠. 요즘에 가장 핫하죠. 자, 여기 계산기 들어왔는데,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계산기 내에서도 코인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 라이트코인 지금 보시면 요즘에 가장 잘 나가는 게 엘 나인이라는 비트메인 모델이죠. 여기 앤트마이너 엘 나인이라고 있죠. 십육 기가 모델이요. 삼천삼백육십 와트 먹고 그 전성비가 가장 좋습니다. 지금 L 그 도지코인 라이트코인 채굴기 중에서는요. 원래는 라이트코인 채굴기이기 때문에 엘티씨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지 도지가 추가적으로 나오는 건데 도지코인 수익이 워낙에 더 좋아졌다 보니까 지금 도지 라이트코인이라고 불리게 되었는데 도지코인 채굴기라고도 불리죠, 오히려. 자, 십육 기가 모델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삼 개의 엘티씨. 아, 그리고 지금 revenue 보시면은 수입 보시면은 도지, 벨, 럭키, 페페, 정크 코인일 겁니다. 이거 요렇게 지금 총 여섯 가지 코인이 나와 있는데 지금 라이트 코인 채굴기를 돌리시면 도지, 벨 요렇게 해서 총 여섯 가지 코인을 한 번에 채굴이 가능하다라고 표현이 돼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여섯 가지 채굴이 된다라고 했는데 코인이 이제 궁금하시겠죠? 이게 얼마 나올지. 지금 십육 기가 모델 같은 경우 이렇게 하루에 나온다고 하는데 이제 삼십을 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곱하기 삼십 하면은 사백팔십이죠. 사백팔십 넣어보면은 자, 이렇게 라이트코인 영 점 구 개, 도지 삼천삼백 개, 뭐 벨코인, 럭키코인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거를 엑셀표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오늘자 시세로 라이트코인 십사만 원을 치고 도지 사백육십사 원, 벨코인 칠백구십팔 원, 럭키 이천이백오십 원. 자, 아무튼 요거 도합이 한 백칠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곤이광산에서 위탁료는 오십삼만 칠천육백 원을 받고 있습니다. 한 대당. 부가세 포함이고요.
자, 그러면은 한 달에 요거를 뺐을 때 한 백십만 원 정도 이제 순수익이 나오게 되는데 채굴기 값이 되게 중요하겠죠. 그 트럼프가 취임하기 전에는 도지코인이 가격이 이백 원 언더까지도 갔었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취임하고 나서 육백 원대가 넘게 올라가다 보니까 채굴기 값이 두 배가 넘게 올랐죠. 그래서 지금은 이천만 원 한 중반 정도를 하는데 기존에 천만 원대 할 때는 굉장히 매력적인 채굴기가 아니었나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천만 원대가 넘어가다 보니까 뭐 물론 지금으로 따져도 월 오 퍼센트 정도는 나올 겁니다, 수익률이. 어, 그런데 지금 코인이 원래 도지가 육백 원대 찍었다가 지금 사백 원대로 내려온 거죠. 예를 들어 가지고 이거를 육자로 바꿔볼게요. 육자로만 바꾸면 이제 이백만 원대가 넘어가게 되죠. 그리고 채굴량도 도지코인이 지금 한 사천 개대에서 지금 천 개 가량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준 것 같네요. 네, 그래서 나중에 이게 트럼프가 취임을 하고 도지가 일론 머스크랑 트럼프랑 연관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달러 정도까지도 차트상 봤을 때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올라가 주길 희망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한 이천팔백 원까지 간다 치고 나중에 한 이천 개 정도까지 줄어든다 치면은 한 달에 한 오백칠십만 원 정도 생산할 수 있을 때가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희망회로를 돌려보는데 실제적으로 이거는 뭐 기계들이 얼마나 더 붙냐, 그리고 실제로 코인이 올라가냐, 그런 거에 따라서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기 때문에 요건 희망회로인 것 뿐이고, 아까 맨 처음에 보셨던 요 자료가 지금 현재 십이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요렇게 현재 기준으로 나오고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채굴 관련해 가지고 문의 있으신 분들도 있는데, 자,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이트를 들어왔습니다. 해시레이트 노라는 사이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사공구공이 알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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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오 사천 번대 다 알레오죠. 대부분의 그래픽카드에서 알레오가 지금 현재 일 등으로 찍히긴 합니다. 근데 원금 회수가 이천백오십오 일이라고 찍히죠. 사실상 수익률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알레오가 지금 일 달러 부근밖에 안 하고 다른 코인을 캔다고 했을 때는 원금 회수가 몇 년이 될지 그런 위험성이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현재는 사공구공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른 상태라 기존에 저렴할 때는 백만 원 후반대에서 이백만 원 초반이었는데 지금 삼백만 원대가 넘어가고 있죠. 오히려 기존에 사공구공을 사셨던 분들은 그래픽카드를 가지고 수익을 본 거지 코인을 가지고 수익을 본 게 아니거든요. 알레오도 예전에 저도 채굴을 했었는데 아, 이게 뭐 한 십 달러 정도만 가지면 굉장히 좋은 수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현재 일 달러대에 머물러 있다 보니까 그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게이트아이오가 일 점 오 tier급이라고 생각해서 여기 상장을 했기 때문에 야, 그래도 알레오 좀 괜찮지 않을까 했는데 상장하고 나서 뭐 일 달러까지 흘러내리고 다른 코인들 올라갈 때 알레오는 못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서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알레오 채굴 문의하셨을 때도 차라리 이거 상장하고 난 다음에 보시다가 그냥 코인을 사시는 게 좀 더 유리해 보인다 라고 했을 때 코인을 사신 분들이 나중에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진짜 유리할 거고, 그래픽카드를 사셨던 분들은 어차피 뭐 최근에 진입하거나 진짜 초기 진입하신 분들 아니면은 사공구공 갖다가 뭐 마진 수익을 보기는 좀 힘들지 않았을까. 차라리 뭐 도지라든가 다른 메이, 준메이저급들 그 트럼프 취임식 전후로 해가지고 많게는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도 오른 코인들이 많습니다. 차라리 그런 코인들을 분할 매수해놨던 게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 곤이광산에서는 그래픽카드를 현재는 뭐 진행을 하거나 그러고 싶지는 않습니다. 진짜 원하시면은 해드릴 수야 있는데, 그래픽카드는 예전에 이더리움 시즌 이후로 확실히 살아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아, 여기 해시 레이트 사이트 들어온 김에 말씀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스카이도지라든가 퍼그독 막 이런 식으로 일 등부터 탑 텐 안에 들어가 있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생산성 순위가요. 한 달 이상 탑 텐 안에 들어갔던 코인들은 나중에 불장이 왔을 때 막 오십 배, 많게는 백 배 이렇게 펌핑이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코인들, 이거 코인마 씨엠씨라고 검색하시면 코인마켓캡이라고 나옵니다. 그 코인마켓캡 들어가셔가지고, 아, 다른 게 나오네요. 코인마켓캡. 코인마켓캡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코인을 검색을 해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아이언피쉬, I O N F I S H, 아이언피쉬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코인을 검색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자, 이렇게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가 나옵니다. 해당 거래소 들어가 가지고 구매를 하시면은 나중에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을 확률도 있기 때문에 그래픽 카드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래픽 카드에서 채산성 일 등을 찍고 있는 애들, 아니면은 탑 텐 안에 들었던 애들 유심히 보시다가 이런 사이트들에서 한 번씩 사놓으시면은 나중에 상승장 때 쭉 올라가는 그런 경험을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피유를 돌리는 것보다는 지피유 살 돈으로 이런 코인을 좀 뭐 십만 원씩이라도 사놓으시면은 나중에 뭐 백만 원 돼 있다거나 오십만 원 돼 있다거나 막 그런 식으로 수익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의식의 흐름대로 와봤는데요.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을 좀 더 찍을 생각이고요. 그리고 기존 채굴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신규 내용이라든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빠르고 신속하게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곤이광산 위탁장 충분히 있으니까요. 위탁 문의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새해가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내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봬요.